안녕하십니까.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 남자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즉 갑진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요, 화면 전체에서 크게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왼쪽은요, 전반적인 오십사 년생 말띠 남자분들이 겪어야 될 운세의 변화 부분을 설명했고요. 이 오른쪽에는 같은 말띠 남자분들이라도 자신의 일간에 따라서 운세가 달라집니다. 건강, 재물, 사업, 직장, 대인관계, 투자, 부동산 변동, 애정, 이렇게 여덟 개 항목에 걸쳐서 각각의 달라지는 모습들을 일간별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일간은요, 사람에 따라 전부 다 다른 일간을 갖기 때문에 같은 띠나 같은 나이라도 어떤 특정한 운이 왔을 때 모든 현상들은 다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 남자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에 겪을 환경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상승운 중에 일시적인 조정과 침체 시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말은요, 이십이 년부터 시작돼서 이십구 년까지 이어질 큰 한 칠, 팔 년 동안에 이어질 운 자체가 전체적으로는 상승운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상승을 하다가도 왜 높은 산을 올라갈 때도 쭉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또 내려갔다 올라가는 부분이 있듯이, 내가 전반적으로는 상승운 중에 있지만 일시적으로 침체나 조정이나 변경을 해야 될 시기도 있는 법입니다. 그게 바로 오십사 년생한테는 이천이십사 년이 됩니다. 대체로 이제 이십이 년에 뭔가 새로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신 분들인데요. 이때 시작한 일 갖다 좀 조정하거나 변경할 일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조정과 변경은요, 원래 내가 생각했던 계획과 어떤 일정에는 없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비용 지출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내가, 내가 일을 하는 데 있어 주도권을 갖지 못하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을 좀 느끼게 됩니다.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변수가, 또 예측하지 못했던 일이 내 계획을 자꾸 변경하도록, 또 일이 지연되도록 막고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면을 보면 오래된 문서의 변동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잊고 있었던 재산권의 행사 또한 가능한 일도 있을 수가 있겠네요. 자, 오십사 년에 겪을 심리나 행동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내 생각과 계획대로 한 해의 일이 잘 되지 않다 보니까 좀 불편한 마음이 들어갑니다. 보통 이 불편한 마음이 들어가는 사람들은요, 삶을 내가 주도적으로 살았던 사람일수록 더 불편하다고 느낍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자꾸 내가 생각한 것이 방해를 받다 보니까 느끼는 불편한 마음이겠죠. 또한 생각지도 못한 일로 인해서 심신의 고달픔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 종류는 다르지만 대체로 어떤 본인의 건강 문제라든가 아니면 가족 환경이나 구성원들의 문제 또는 지인과의 불화 또는 재산권의 변동 등으로 인해서 어떤 스트레스가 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또 이 스트레스가 있는 반면 뜻하지 않은 좋은 일도 생길 가능성이 높은 시기랍니다. 대체로 유산을 갖다 받-, 받아서 좀 재산이 좀 불어나는 경우도 좀 있고요. 다른 사람이 안 쓰는 고가의 물건을 내가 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인이 쓰던 굉장히 좋은 차인데 이거 갖다 그냥 나보고 쓰라고 주든가, 아니면 고가의 낚시 장비나 골프 장비들 갖다가 내가 선물 받기도 하는데, 뭐 쓰던 거든 새 거든 간에 내가 생각지도 않게 뜻하게 어떤 횡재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 남자분들이 이천이십사 년을 살아갈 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요, 발생하는 일에 대응하겠다는 생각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내가 계획을 짠 건 자꾸 틀어집니다. 내가 생각한 것은 자꾸 방해를 받습니다. 반면에 이때를 잘 지내는 방법은요, 어, 올해 한 해는 그냥 내가 내 계획은 잠시 미뤄두고 발생하는 일에 내가 대응하겠다. 나, 나는 오, 올해 하는 오 분 대기조의 심정으로 그냥 발생하면 그냥 문제 해결을 하겠다. 이런 심정으로 지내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는 일간별 구체적인 운세 변화를 말씀드렸는데요. 일간은요, 사람마다 태어난 날, 날에 따라서 일간이 다 다른데 그게 종류가 열 가지가 있습니다. 갑, 일, 병정, 무기, 경신, 임, 계 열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본인이 타고나는데요. 대부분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자기 일간을 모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자기 일간을 모르실 때는요, 태어나신 연월일을 음력인지 양력인지 구분하셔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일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일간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의 일간이 만약에 병이나 정일간이었다면 요쪽 항목을 보시면 되고요.
임일간이나 계일간이었다면 이쪽 항목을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중에서 갑일간, 일간이 갑 또는 일간이 을, 이 사람들은 요쪽 항목을 보시는데요. 갑일간이나 을일간이라면 전반적으로는 대체로 무난하지만 직장 문제가 조금 어려운 문제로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직장에 다니신 분도 이제는 직장과 인연이 좀 멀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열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체로 좋은 거는 재물과 사업 그리고 투자, 애정 문제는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과 대인관계, 부동산 변동 이쪽은 평범한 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에서 병일간과 정일간이라면 좀 주의할 게 세 가지가 좀 떴네요. 재물과 투자와 직장 부분, 전반적으로 안정적 소득이나 아니면 내가 투자 소득을 얻는 부분에서 몹시 불리할 수 있으니 이때는 규모를 확 줄여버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건강이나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평범한 것은 어떤 그 대인관계나 부동산 변동 그리고 애정 부분은 평범한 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일간 또는 기일간이시라면 주의할 것은 재물과 대인관계 취미활동 그리고 투자 부분입니다. 대인관계나 취미활동 이런 부분은 인간관계적인 갈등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투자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투자로 인한 재물적 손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것은 부동산 변동 쪽은 긍정적으로 보이고 나머지 부분은 건강이나 사업이나 직장 그리고 애정 부분은 평범한 운으로 보입니다. 자, 경일간과 신일간의 경우는요, 건강과 사업이나 장사 부분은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사업이나 장사 부분에서 주의해야 할 말은 확장은 절대로 안 되고요. 규모를 좀 줄이면서 유지할 수 있으면 유지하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럴 때 확장을 했을 때 상당한 경제적 타격을 입게 되는 겁니다. 자, 좋은 면을 보면 직장이나 대인관계 그리고 부동산 변동은 좋고요. 재물과 투자, 애정 문제는 평범한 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임일간과 계일간의 주의할 점은 건강과 부동산 변동에 대해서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 부분은 물론 본인이 알아서 하시지만 특히 부동산 변동에 대해서는 여러 번 검토하시고 이것이 정말 정당한 거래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시는 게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좋은 점은요, 사업이나 직장이나 대인관계 그리고 애정 문제는 좋고요. 재물과 투자 문제는 평범한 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천구백오십사 년생 말띠 남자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